안녕하십니까. K부동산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시 건강보험료 추가 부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사업을 등록을 하게 되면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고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 주택임대사업을 등록을 했을 때 건강보험료가 많이 나온다, 또는 소득세가 많이 나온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특히 오늘은 건강보험료 추가 부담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법이 개정이 됐죠. 개정이 돼서 이제는 주택임대사업자들이 2천만 원 이하일지라도 소득세를 부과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또 모든 주택임대사업자들은 사업자 등록을 의무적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1단계인 지방자치단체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2단계에서 하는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은 하도록 법이 개정이 되어서 의무화가 되어 있죠. 정부에서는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원 관리 강화를 위해서 그렇게 조치를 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러한 건강보험료도 어떤 식으로 부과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건강보험료는 2018년도 7월 이후에 개정이 됐는데요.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이 피부양자 자격 요건이 굉장히 강화가 되었습니다. 2018년 7월 1일 이후에 법이 개정되어서 굉장히 강화를 시켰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 18년도 7월 1일 이전에는 소득요건에서 소득금액이 이자 배당소득이 연간 4천만 원 이하, 근로기타소득 연간 4천만 원 이하, 연금소득이 50%가 연간 2천만 원 이하인 경우, 그리고 사업소득 측면에서 봤을 때 사업 미등록자는 사업소득 연간 500만 원 이하, 사업자 등록됐을 경우에는 사업소득이 없을 것, 재산요건에 있어서는 재산세 과세표준 9억 원 이하, 이렇게 돼야지만이 피부양자 자격이 주어졌는데 이게 굉장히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18년도 7월 1일 이후에 개정된 내용을 보면 앞에서 말했던 이런 소득요건들이 전부 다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소득금액은 이자 소득, 배당소득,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이 모두 합하여 연간 3,400만 원 이하여야 된다는 것이고, 사업소득이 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깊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요. 사업자 미등록 시 사업소득이 연간 500만 원 이하여야 되고, 사업자 등록 시는 사업소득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업자 등록 시에는 사업소득이 조금이라도 발생이 됐을 경우에는 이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젠 주택임대사업자들도 모두 사업자 등록을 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지를 해야 될 시점이 되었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재산요건도 변동이 있는데요. 재산세 과세 표준이 5.4억 원 이하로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5.4억 원에서 9억 원일 경우에는 이자 등 소득이 연간 1천만 원을 초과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피부양자 자격 요건이 강화가 되었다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건강보험료가 많은 부담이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재산세 과세 표준이 어느 정도가 돼야지 피부양자 자격 요건에서 배제가 되는가 하는 점을 살펴보면요. 통상 부동산의 기준 시가는 시가의 약 70%로 되어 있죠. 그리고 주택의 경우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60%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유 중인 주택의 시가가 현재 12억을 초과하지 않는다면 건강보험료를 부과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재산세 과세 표준만 가지고 살펴보면은 현재 시가가 12억 원인 주택이 있다 했을 때 기준시가 70%를 적용을 하고 거기에 60%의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적용해서 계산해보면 5억이 나오는데요. 5.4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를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재산세 과세 표준으로 봤을 때는 현재 시가로 12억 원까지는 피부양자 자격 요건이 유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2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 분리과세 하도록 되어 있죠. 이러한 계산 방식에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연간 임대소득이 1천만 원 이하, 또 미등록 사업자는 연간 임대소득이 400만 원까지는 소득금액이 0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건강보험료가 미부과되고 피부양 자격이 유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임대 수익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분리과세를 하게 돼 있는데요. 여기에 필요 경비를 계산을 해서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사업자가 등록을 했을 때는 총 임대수익금액이 1천만 원인데 필요 경비율을 60%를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600만 원이 공제가 되겠고요. 또한 추가로 일괄공제 400만 원을 해주게 되어 있는데요. 400만 원을 공제를 하고 나면 실제 소득금액은 0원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 미등록 시에는 400만 원 소득으로 보고 공제율을 필요 경비 공제율을 50%를 적용하면 200만 원이 되는데요. 여기에 미등록 사업자도 200만 원까지는 일괄 공제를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0, 200을 공제를 하고 나니 400만 원이 다 공제가 되어서 여기도 소득금액이 0원으로 나옵니다. 이래서 등록사업자는 1000만 원까지, 미등록사업자는 400만 원까지는 소득금액이 없는 것으로 되기 때문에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될 수 있다 하는 점입니다. 현재 필요경비율은 임대사업자가 등록을 했을 때는 60%, 미등록 사업자에 대해서는 50%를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공제 금액이 있는데요. 임대주택 등록 시에는 일괄공제를 400만 원 해주고 있고 미등록 시에는 200만 원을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이러한 일괄공제는 주택임대소득의 종합소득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적용을 해주고 있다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에 따라서 건강보험료 감면을 해주고 있는데요. 미등록 사업자의 경우에는 일단 감면이 없습니다. 수익금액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도 감면이 없는데, 등록사업자인 경우에는 단기 임대의 경우에는 분리과세 시에도 40%가 감면이 되고, 장기 일반 임대 8년 임대의 경우에는 80%까지 감면을 해주고 있다 하는 점입니다. 그런데 수익금액이 2천만 원이 초과하게 되면은 등록사업자든 미등록사업자든 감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대 수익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큰 부담이 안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등록 여부 판단 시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임대 수익금액이 2천만 원 초과인 경우에는 건강보험료가 그대로 부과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고려를 하시면 되겠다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2천만 원 이하인 금액에 대해서 2018년까지는 비과세를 했는데 2019년도부터는 과세를 하면서 분리과세로 적용을 한다 하는 점이고요. 2천만 원 초과에 대해서는 2018년도까지도 종합과세를 하였고 2019년도 이후에도 종합과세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강보험료 부과 프로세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납세자가 5월 달에 전년 소득분 소득세 신고를 국세청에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국세청에서는 매년 8월에 신고한 소득금액을 건강보험공단에 통보를 하게 되고요. 건강보험공단에서는 매년 11월 달에 이 통보된 소득금액과 재산 내역을 근거로 건강보험료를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의 귀속분을 살펴보면 2019년도의 소득 귀속분은 2020년도 5월에 임대소득 신고를 하게 되고 해당 소득금액은 2020년도 8월경에 건강보험공단에 통보가 됩니다. 그러면 건강보험공단에서는 여기에 재산 보유 현황을 감안을 해서 2020년도 10월분 건강보험료부터 2020년 11월에 부과를 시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